삼, 이, 일, 액션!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부입니다. 오늘은 업데이트 영상이고요. 이거는 한 내일, 이거는 오늘 올라갑니다. 여러분, 어, 죄송합니다. 여러분이 이제 월부터 금까지가 이제 저도 학교로 와야 돼요. 이제 봄방학이 시작합니다. 네. 봄방학이 시작됩니다. 이제 봄방학이 시작되면 그 시작되는 순간 이제 저는 이제 업로드 시간이 더 늦춰져요. 아, 죄송합니다. 는 뻔이고요. 제가 이거 이거 했어요. <laughs> 여러분, 후 유튜브로 많이 보고 싶다면 구독과 추천, 아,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아요 숫자대로 제가 많이 많이 올려드릴게요. 여러분 꼭 추천, 좋아요, 아 추천이란다. 그래서 아프리카 티비를 제가 여러분 제가 그렇게 됐어요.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여러분 바이. 삼십 초 뒤에 삼십일 분 삼십 초 영상입니다. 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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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.